남편이 외도를 들킨 후에 집을 나가서 상간녀와 동거를 하면서 이혼을 요구하고 있는데 어이가 없어서 상간녀 소송을 했고, 남편과 상간녀가 이 적반하장인 태도로 나오게 되면서 지금은 이혼소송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라고 하는 그 상담 사연이 있습니다. 자, 이럴 때 우리가 이렇게 항상 보시면 돼요. 자, 남편이 외도를 들키고 나면 아내 입장에서는 외상 트라우마 발생하니까 당연히 그 정말로 억장이 무너집니다. 갑자기 잘 살고 오다가 아무 생각 없다가 갑자기 뒤통수 한 대 맞은 거랑 똑같거든요. 그것도 엄청 강력하게, 왜 인생 전부가 걸려 있으니까. 그래서 남편의 외도를 알게 되는 그 순간 엄청나게 고통스럽고 힘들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남편에게 뭐라고 한마디를 한다든가, 언제부터 했냐 뭐 했냐, 예를 들어 이런 외도에 관련되는 사연을 물어보게 돼 있습니다. 분노는 다음 얘기고요. 그래서 이렇게 사연을 물어보면서 어떻게 너가 그럴 수 있느냐 뭐 이거부터 시작을 해서 정말 분노가 들끓어 오르게 됩니다. 자, 이때 남편이 잘못했다 미안하다 하는 분들도 있지만 어떤 분들은 도저히 그 이 분노를 또는 그 추궁을, 스트레스를 본인이 인식을 못해요. 너무너무 고통스럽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집을 나가버립니다. 자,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중증심리장애가 발생을 한 사람은, 남자인 경우에는 중증심리장애는 인식장애, 즉 작은 스트레스 하나도 엄청나게 크게 고통을 느끼는, 그래서 참으면은 공황장애가 발생을 하고, 그래서 공황장애까지 발생하지 않으려면 본인이 감당을 못합니다. 그거를 갖고 있거든요. 중증심리장애 기본이 그걸 갖고 있어요. 그래서 참느냐 뛰쳐나가느냐, 이 결과가 나오게 되는데, 결국 남편은 아, 남편, 외도를 들키고 난 다음에 도저히 자기 자신이 이제 감당을 하지 못하게 되다 보니까 집을 나가게 됐습니다. 결국은 아내에게는 외상 트라우마가 발생을 해서 그것을 남편에게 표현을 하게 된 거고, 또 남편의 입장에서는 이미 중증 심리장애 이상이 발생이 된 상태가 되다 보니까 집을 나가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형성이 된 겁니다. 자, 이렇게 남편이 집을 나갔습니다. 근데 집을 나가서 보니까 갈 데가 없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런데 상간녀는 자기 좋다고 그냥 계속 들러붙어 있지, 연락하면 만나주지. 그러니까 갈 데가 없으니까 상간녀 집에, 그래서 대체적으로 남편이 집을 나갔다 그렇게 되면 대부분 상간녀 집 근처로 또는 상간녀와 연결되어 있는 뭔가에, 아니면은 상간녀와 함께 살려고 하면 거기서 편안함을 느낍니다.
결국은 집을 나가서 상간녀와 동거를 합니다. 자, 그런데 상간녀 입장에서는 어차피 똑같아요. 중증심리장애예요. 그러다 보니까 상간녀 입장에서는 왜 집 놔두고 나한테 와서 살아? 이런 형태가 만들어가는 거예요. 처음에야 좋죠. 그러나 한 번, 두 번 이렇게 가다 보면 자기 자신이 상간녀가 되기 싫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가 되냐면, 그러면 왜 내가 너랑 이렇게 같이 있어야 되냐, 이제 싸우게 되는 현상이 벌어져요. 집에 같이 있게 되면 그렇게 돼요. 자, 그러다 보니까 뭐가 되냐면, 그래서 이제 이혼하는 얘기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결국은 대체적으로 집을 나가서 상간녀와 동거하면서 이혼을 요구한다라고 이렇게 하는 그런 경우에는 대부분 상간녀들이 남편을 이혼을 할 수밖에 없게 만들어요. 안 그러면 안 놀아주거든요. 중증심리장애들이 원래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남편 입장에서는 집에 들어가면은 아내의 분노 때문에 못 견딜 것 같고, 그러나 상간녀 있으면은 이혼만 하면은 편안해지게 되니까 그래서 이혼을 요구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아내 입장에서는 보면 너무 어이가 없는 거예요. 잘못은 자기들이 해놓고, 잘못은 자기들이 하고, 나는 힘들어 죽겠는데, 너무너무 고통스러워 죽겠는데 나가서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이혼을 요구해? 그러면서 처음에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뭐 해라, 이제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아내 입장에서는 지금 현재 문제를 타개해야 되거든요. 어떻게든 빨리 해결을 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뭐가 만들어지냐면 이제 여기저기 인터넷을 찾아보던 어디를 찾아보던 하니까 요즘 대세가 있잖아요. 상간녀 소송하라. 소송하면은 돌아올 가능성이 있다. 이상한 개소리 하는 사람들 정말 많거든요. 미쳐서 그래요. 안 돌아와요. 몸은 돌아올 수 있어요. 그러나 중증심리장애가 더 악화돼요. 말기까지로 악화돼 버려요. 그게 몸이 돌아오면 뭐합니까? 기회만 되면 이제 나중에는 더 큰 참사가 벌어지게 될 텐데. 자, 그래서 그들의 요구대로, 그들이 원하는 대로, 왜? 거기다 돈 갖다 줘야 되거든요. 그거대로 이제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상간녀 소송을 합니다. 왜 상간녀 소송하면 남편이 돌아올 수 있을 거다라고 엄청난 착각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돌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라고 이야기하는 미친 사람들 덕분에 이제 그렇게 상간녀 소송을 진행, 즉 이제 파괴하기 시작한 거예요. 아내가 고통받고 있던 아내가 왜? 내가 너무 힘들어서. 이해합니다. 그러나 상간녀 소송을 진행을 합니다. 자, 그렇게 이제 했으니 이제는 니들이 니들 잘못을 알렸다 착각하지 마세요. 상간녀하고 그 다음에 상간녀의 말에 놀아나고 있는 바로 이 남편은 중증심리장애 말기로 지금 악화되고 있는 중이에요.
거기에다가 내가 엄청난 스트레스, 상간녀를 특히 소송을 걸어서 그랬더니 어떻게 됩니까? 남편하고 이혼을 요구하던 그 남편하고 상간녀는 잘 됐다. 그러니까 이, 이번 기회에 아주 그냥 끝장내자 해서 적반하장으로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남편이 정신 차리고, 아, 내가 정신 차려야지, 그리고 집으로 돌아올 계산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거 아니라니까요. 그래서 남편이 상간녀와 이제 작당을 해서 이제 적반하장으로, 왜 아내가 옛날에는 어땠다 뭘 했다 이러면서 이제 막 적반하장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다. 외도를 막 정당화합니다. 아내는 더 미치죠. 미치죠. 이거, 이거는 이것들이 미치지 않고서. 그랬더니 또 옆에 그 소송을 이렇게 주관하는 사람들이, 소송하는 사람들이 거봐라, 이제 돌아올 가능성이 이제 없는 것 같다. 이런 쓰레기들하고 왜 사냐. 주변 사람들부터 시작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할까요? 그러니까 결국은 아, 이 사람이랑은 이제 내가 끝났구나. 상간녀 소송할 때까지만 해도 돌아올 가능성 때문에 상관, 어차피 안 돌아오든 안 돌아오든 더 망가지는 건, 파괴되는 건 정해진 수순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도 결국은 인생 파괴자들, 즉 소송을 권하고 소송하면 돌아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했던 그 인생 파괴자의 말에 속아가지고 회복될 수 있는 기회를 아예 없애버린 거예요. 아예. 회복될 수 있는 기회를 누가 없앴냐? 그 아내가 결정을 한 거예요. 알아요, 고통스러운 거를. 그러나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 소송을 권하고 하는 인생 파괴자들이 있어요. 상담을 권하고 소송을 권하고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이렇게 대처하세요, 뭐 하세요. 그 인생 파괴자들이거든요. 그 전문가들 아니에요. 왜? 외상 트라우마가 뭔지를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힘들지, 그러니까 편안하게 해줄게. 그 말에 속는 거예요. 악화되면 편안해지거든요. 무너지면 편안해져요. 어차피 인생 파괴돼야 편안해지니까. 자, 그래서 이제 결론은 이혼 소송으로 진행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자, 이혼 소송을 이제 진행을 합니다. 결국은 아내는 아내가 남편의 외도가 딱 들켰을 때 상, 남편에게 막 이렇게 뭔가 이야기를 하고 다 좋다. 그리고 상간녀 집으로 탁 튀어나갔을 때, 그리고 이혼 요구할 때 얼마나 많은 기회가 있었는데요. 돌아갈 수 있는 기회. 이때 가장 중요한 게 아내 자신에게 외상 트라우마가 발생을 해서 엄청난 상처 표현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지금 만들어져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남편은 그 상처 표현을 별거 아니지만 돌아보면 내가 잘못됐다는 걸 알아요. 그러나 지금 그게 마비가 돼버렸어요.
그냥 스트레스로만 인식을 해요. 그래서 그 남편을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내가 없애버렸어요. 내 외상 트라우마 때문에. 자, 그래서 자, 지금까지 이렇게 온 거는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이미 저질러진 거니까. 그래서 부부 관계는 끝났어요. 회복이 불가능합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혼 소송까지 생각해야 돼요. 이제는 어쩔 수 없어요. 이제 돌아갈 수가 없어요. 기회를 내가 없애버렸기 때문에. 외상 트라우마가 그래서 무서운 거예요. 자, 그런데 문제는 이혼하고 난 다음이에요. 어차피 내가 부부관계 회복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내 고통 때문에, 그리고 인생 파괴자들한테 쏘아가지고 내가 그렇게 결정을 하고 진행을 해서 결국 부부관계 박살냈어요. 이제 어차피 이혼을 가게 돼 있어요. 정해진 수순이에요. 그런데 이제부터가 문제예요. 자, 이혼했어. 그러고 나면은 이혼 소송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상간녀하고 그 다음에 남편하고 어차피 이혼했으니까 둘이 쎄쎄쎄 거리고 이제 살아가게 이제 환경 만들어주는 거잖아요. 물론 이혼하면서 위자료를 받고 이자료 받고 남편을 상간녀한테 넘겨준 거잖아요. 그것도 매우 악화시켜서 결론은 그렇게 됐어요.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지금 이 아내는 자, 이혼까지 했다 쳐요. 그 다음엔 어떻게 할래요? 이제 무엇을 파괴할래요? 이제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혼자가 됩니다. 혼자 아이들을 양육을 해야 되고, 그리고 또 혼자 또 인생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런데 내가 지금 현재 외상 트라우마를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혼을 했어. 이제 내가 할 거 다 해봤어. 그래서 이제 나는 자기를 합리화시킵니다. 내가 할 거 다 했대요. 어차피 파괴시킬 거 다 파괴했어. 라고 자기를 합리화하는 거거든요. 근데 본인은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이제 편안해졌어. 자, 이제 그러고 나면 이제 혼자 살아야 됩니다. 그러려면 뭐를 해야 됩니까? 아무리 재산 분할하고 뭐 하더라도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뭔가를 내가 하긴 해야 됩니다. 뭔가 일을 한다든가 수입을 만든다든가 뭘 한다든가 이제 진행을 하게 될 겁니다. 물론 재산 분할을 해서 엄청나게 많은 재산을 갖고 있게 되면 이제 아이들 양육을 위해서 이제 아이들에게 몰입을 하면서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문제가 하나 있죠. 나에게 지금 외상 트라우마가 치료가 되지 않고 회복이 되지 않았어요. 그걸 그대로 갖고 이제 중증 심리장애 말기로 악화돼서 편안해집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을 양육을 한다. 아이들에게 사소한 문제 하나 생기면 내가 못 견딥니다. 이제. 이제 내가 못 견뎌요. 그래서 아이들의 선생님들, 아이들의 친구 관계다, 친구의 학부모들, 부모들을 공격하는 거, 그리고 내 아이가 뭐 하나 나를 굉장히 불편하고 힘들게 만든다, 내 아이들을 공격을 하고, 파괴자로 살아가게 됩니다. 가게 돼 있어요, 저절로. 외상 트라우마는 점점 악화될 뿐이에요, 그냥요. 그러면서 나는 편해져야 되거든요. 못 견디니까. 자, 그러면서 내가 직장을 다니고 사회활동을 하고 뭔가 합니다. 그러다가 언, 언 남자가 멍청이들이 그, 그 중증심리장애들이 그걸 잘 보거든요. 쓱 위로 한마디 합니다. 크, 진짜 아직도 이쁘신데 뭐 해가지고 뭐 결혼이 뭐 이혼이 뭐 대수냐 뭐 이런 이런 개소리 해가면서 쓱 했더니 휙 하고 넘어가요. 일단 몸부터 가버려요. 이게 정신 수순이에요. 이혼하고 난 다음에. 자, 이제 어떻게 할래요? 이제 그 수순대로 가요. 제가 늘 이야기했습니다. 남편 외도가 발생해서 고통받는 거 압니다. 너무너무 힘든 거 압니다. 소송을 하고 뭘 하는 거 지금은 하지 마세요라고 계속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파괴 수순대로 가기 때문에. 그런데 한번 파괴되면 복구할 수 있는 게 있고 복구할 수 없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파괴되면 파괴될수록 결국은 그 대가는 너무 처참하게 치러야 됩니다. 그러나 이미 파괴된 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럼 지금부터라도 더 파괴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외상 트라우마 이혼을 할 땐 하더라도 본인의 외상 트라우마부터 빨리 치료하고 회복을 해 놓으세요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나와 내 아이들의 인생만큼은 파괴시키지 않고 안전하게 보호를 해 놓고, 그리고 난 다음에 내가 무엇을 할 것인지 결정해도 결코 늦지 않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혼을 할 땐 하더라도 내 외상 트라우마를 빨리 치료해서 회복을 해야 나와 내 아이들이 안전하게 보호가 되고 행복하게 살아가면서 타인들에게서 피해를 입지 않게 되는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됩니다. 본인의 인생 전부, 아이들의 인생 전부가 걸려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때 마음 치료하는데 아, 비용이 부담되고 좋다 이겁니다. 그러면 상담이라도 딱 한 번, 진단 상담이라도 그래서 어떻게 살아가는 게 가장 좋을지를 한 번만이라도 올바른 방법을 상담을 한 번을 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제 말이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 그러면 결국은 제가 말한 수순대로 갑니다. 그러면은 제가 뭐 신이냐라고 얘기 아니에요. 저는 신이 아니에요. 그냥 외도의 외상 트라우마와 중증 심리장애가 치료되지 않은 채 악화되어 가면서 나타나는 현상을 엄청 오랫동안 거의 이삼십 년 동안을 제가 지켜본 사람이기 때문에 아, 이게 누구나 다 똑같은 인생으로 이렇게 악화되고 무너지는구나라는 걸 알게 돼서 제가 이렇게 계속 피 터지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꼭 치료가 아니더라도, 치료하면 너무 좋겠지만 치료가 아니더라도 최소한 내 이 외상 트라우마가 결국은 편해지면서 악화되고 그걸로 인해서 자신과 타인의 인생을 파괴하지 않도록 일상생활을 어떻게 나갈 것인지 그것만이라도 좀 아세요라고, 그래서 상담 한 번이라도 좋으니까 꼭 하시기를 부탁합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럴 때는 어느 분들은 아, 상담 비용이 마음 치료 비용이라는데도 상담 비용이 왜 이리 비싸냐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아 그냥 말하고 싶질 않아요. 그런 분들은 어차피 수순대로 자신을 파괴하고 제일 먼저 부부관계부터 파괴를 해버리고, 그리고 난 다음 파괴되게 돼 있어요 저절로. 그리고 난 다음에 아이들을 파괴하고 가족들을 파괴하고 본인은 아니래요. 근데 그렇게 살아가져요 저절로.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인생을 파괴하고 그렇게 살아가집니다. 여러분들에게 치료, 회복, 행복에 관련된 이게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고 대처를 하고 소송에 상담에 뭐에 이거를 하는 이 사람들은 이미 인생 다 파괴돼서 여러분들 인생을 파괴시키려고 하는 사람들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꼭 명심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인생 전부가 걸려있는 얘기예요. 꼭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